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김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부천시 심곡동에 나와봤는데요. 여기가 이제 심곡천도 바로 앞에 있고 초등학교로 도보 삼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이쁜 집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나와봤는데요. 분양가랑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유선상으로밖에 안내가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요. 타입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오늘 보여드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일 기본적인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요. 단독 세대도 있고요. 테라스 세대, 복층 세대도 있으시니까요. 이 점 기억해 두시고요. 다른 타입도 보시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빠르게 내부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키 큰 장으로 총 두 칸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 다른 데랑 달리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신발 수납 괜찮고요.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쭉 들어가서 이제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사이즈 어떠신가요? 굉장히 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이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대형 티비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 난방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아트 월 자리가 양쪽에 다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티비 설치를 하셔도 무방하십니다. 소파 같은 경우에 지금 육 인용 소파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뭐 카우치 소파라던가 사 인용 소파를 두시고 안마의자까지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주차장 시설 또한 이제 자주식으로 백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 이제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아일랜드 식탁인데 여기는 아예 밑에 하부장이 뚫려 있어서 일반 식탁 의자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조리대 공간이 부족하시다라고 하시면 조리대 공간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덕션이랑 이제 하이라이트 겸용되는 걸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이쪽에랑 상부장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빼곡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기창 또한 이제 잘 뚫려 있고요. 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까지 설치가 되는 그런 비스포크 삼 단이 총 들어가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방들이 사이즈가 굉장히 다 좋은데요. 그리고 양쪽 방 제가 다 보여드리겠지만은 베란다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걱정이 없는 그런 집이고요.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이제 따뜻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총 열 자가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만약에 이제 설치를 안 하신다라고 하셨을 때 침대, 책상, 책장까지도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워시타워 둘 수 있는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잔짐 보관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벽과 벽 끝까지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길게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 제 목소리가 울리지 않나요? 그만큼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잘 나왔고요. 여기는 이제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무방할 만큼 모든 가구들이 다 배치가 가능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총 열 자 넘게도 들어가시니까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베란다 엄청 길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베란다 공간인데요. 베란다 공간 어떠신가요? 여기는 지금 방과 방 끝보다도 더 있는 베란다 공간이라서 굉장히 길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여기는 이제 워시타워 둘 수 있는 수도가 설치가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를 두시고 반대쪽에 팬트리처럼 이용이 가능한 거, 이 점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나가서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보시기에 어떠신가요? 여기 같은 경우에 구조가 굉장히 잘 빠졌는데요. 지금 침대를 놓으시고도 화장대 공간까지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까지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지금 열자가 총 넘기 때문에 옆에 안 보이시겠지만 옆에 공간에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총 열두 자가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그만큼 사이즈가 잘 나왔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요. 이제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사이즈가 많이 크진 않지만 간단한 샤워 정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수전까지도 잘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메인 욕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 들어가는 길목에 이렇게 파우더 룸 공간이 별도로 있는데요. 안방이 안 들어가 있다는 점이 이거 또 하나 특별한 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녀분들이나 이제 남편들도 이제 나오면서 화장품을 바로 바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이제 쭉 들어가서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릴 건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방이랑 다르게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요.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젠다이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길게 잘 나와 있고요. 이제 메인 욕실답게 크게 잘 빠졌습니다. 이제 어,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어떠셨나요? 여기는 부천시 심곡동이고요. 여기는 굉장히 집이 이쁩니다. 대출 또한 굉장히 잘 나오는 집이고요. 초등학교를 뛰어서 지각할 일 없을 정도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심곡천까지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산책하시기 너무 좋지 않을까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매물 번호 기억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